물고기들도 힘차게 돌아다니기 시작했지요.
안녕하세요, 봄바람 아가씨.
개굴, 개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살랑 불어온다 봄바람,
살랑 불어온다 봄나비,
살랑 불어온다 봄바람,
살랑 피어난다 봄들판,
졸졸 개울물은 녹고요, 훨훨 철새들은 떠나고, 살랑 불어온다 봄바람.
그런데 궁금해요.
뭐가?
봄바람 아가씨는 어딜 가나 환영받잖아요. 인기의 비결이 뭘까요?
글쎄, 뭘까?
아이, 그거야. 이 엘리자베스를 보면 답이 나오잖아. 상냥하지, 따뜻하지, 게다가 아름답기까지 하니. 모두들 이 엘리자베스를 사랑하잖아. 봄바람 아가씨도 마찬가지 이유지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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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말려, 정말. 그래, 인기 많아 좋겠다, 엘리자베스. <laughs>
좋긴 뭐. 인기 많은 것도 가끔은 피곤해. 통통이 넌 잘 모르겠지만.
아우, 아우, 나 머리 아파요. 아우, 머리야. 아유.
그런데 정말 궁금한데요. 어쩌면 봄바람 아가씨가 오는 걸 싫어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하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봄바람 아가씨를 싫어하는 건 누굴까?
눈싸움. 눈싸움을 하는데 눈이 녹아버려서. 눈이 녹아서 싫어해요.
산타 할아버지가 싫어할 것 같아요. 싸움에 많이 타고 싶으니까 조, 조금만 더 있다가 오라고.
눈사람. 녹으니까.
봄바람 아저씨.
아저씨?
봄바람 깔려나. 아저씨. 오지 마세요.
깊은 산속에는 아직 녹지 않은 눈이 있었어요. 눈싸움을 하던 산토끼들은 봄바람 아가씨가 오는 게 싫었지요.
잠깐만요. 좀 이따 오세요. 우린 눈싸움을 더 하고 싶다고요.
하지만 이젠 봄인걸? 내가 눈송이 아저씨한테 이야기해놓을게. 올 겨울엔 눈을 더 많이 내려달라고 말이야.
알았어요. 꼭 이야기해 주셔야 해요.
이야, 예쁘다.
봄바람 아가씨는 산타 할아버지에게도 찾아갔어요.
산타 할아버지, 썰매 그만 타세요. 이제 봄이에요.
어쩐지 따뜻해졌다 했어. 아쉽지만 다음 크리스마스 때 다시 와야겠군. 가자, 루돌프.
이번엔 눈사람을 만날 차례였어요.
눈사람아, 안녕? 아직도 있었구나.
여긴 햇빛이 들지 않아 꽤 춥거든요.
하지만 이젠 봄이야. 넌 떠나야 돼.
싫어요. 저리 가세요. 난 갈 수 없어요.
안 돼. 겨울에 또 오면 되잖아. 눈사람아, 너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니? 지금은 봄이란 말이야.
화가 난 봄바람 아가씨는 억지로라도 눈사람을 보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장작을 떼었어요.
어, 주하나.
선풍기가 틀면 돼요.
선풍기로 눈사람 녹아질까?
봄바람 아가씨는 눈사람 옆에 장작을 때웠어요. 그리고 선풍기를 틀어 따뜻한 바람이 더 많이 불도록 했지요. 그러자 눈사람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눈사람아, 왜 우니? 혹시 떠나기 싫은 이유라도 있어?
어, 친구가 만들어 친구가 목도리를 춥지 않게 목도리 주워서.
나한테 이 목도리를 빌려준 친구가 꼭 다시 온다고 했어요. 그 친구한테 목도리를 돌려주고 가야 돼요.
그 친구가 어디 있는데?
저 아랫마을에 살아요. 이름은 홍이고요.
봄바람 아가씨는 홍이를 찾으러 아랫마을로 내려왔어요.
여기가 홍이네 집인가? 엄마, 나 이제 나가 놀아도 돼요?
아직 바람이 찬걸. 또 나갔다가 감기 걸리면 어쩌려고. 따뜻해지면 나가자.
이야기를 들은 봄바람 아가씨는 빙그레 웃었지요.
봄바람 아가씨는 홍이 엄마가 빨랫줄에 널어둔 빨래를 보송보송하게 말려주었어요. 홍이 엄마가 심어준 노란 수선화도 피워주었고요. 봄바람을 좋아하는 팔랑팔랑 흰나비도 불러주었어요.
어머, 그러고 보니 오늘은 따뜻한 봄 날씨네. 홍이야, 나가 놀아도 되겠다.
네.
홍이는 어딘가로 달려갔어요.
와, 아직 안 녹았네.